아, 예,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 예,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 상황, 어, 그리고 몇 가지 코인들 매도 재매수 어떻게 할 것인지 알아봤던 코인들 어, 다시 한번 보는 시간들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비트코인 현재 상황 먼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비트코인 가격이 여기 어, 뚫고 나오고 밀림이 나오고 있을 때 이 위치였죠. 그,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뭐냐, 어, 삼십칠 점 삼 케이 부근, 어, 삼십 케이 밑으로 내려온다면 중요하게 봐야 될 구간은 삼십육 점 육 케이, 어, 삼십육 점 일 케이 지지 구간이다 어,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여기 부분을 지켜주면서 어, 일단 반등이 나왔고요. 반등이 나왔고 지금 계속해서 여기 부분을 못 뚫고 있죠. 못 뚫고 있는데 어, 못 뚫던 곳을 뚫어주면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어, 긍정적이다. 긍정적, 어, 이다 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어, 이 부분을 뚫고 나간다. 어, 뚫고 나간다. 어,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 구간들을 상승 추세 기준, 어, 반등 추세 기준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 못 뚫던 곳을 올-, 뚫고 올라간다. 어, 강력한 지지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어, 여기를 지켜준다면 반등 추세를 유지할 수 있다 어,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일단은 삼십구 점 사 케이, 삼십구 점 일 케이 레벨의 저항 구간이 있어요. 그리고 삼십구 점 칠 케이에도 있어요. 어, 여기 구간을 한 번에 뚫고 가기는 힘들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밀릴 가능성이 좀 있다. 밀릴 가능성이 있다. 그 부분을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다면 여기를 반등 추세 기준으로 우리는 삼아서, 어, 투자에 임할 수가 있다. 어, 그 부분들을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우리가 조금 만약에 내려온다면, 어, 내려온다면 조금 선대응을 조금 알트들, 우리가 갖고 있는 알트들을 조금 선대응을 해야 될 부분은 이 위치입니다. 삼십육 점 육 케이, 삼십육 점 일 케이 구간 조금 조, 조심해야 되는, 어, 이탈이 된다면, 어, 그 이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어, 왜 조심을 해야 되냐. 여기가 이탈이 된다면 여기 부분에도 지지 라인이 있어요. 삼십오 점 육 케이, 삼십오 점 삼 케이에도 지지 라인이 있는데 여기가 이탈이 된다면 한 번, 두 번, 어, 다시 내려온다. 깨질 가능성이 있어요. 지켜준다면 문제가 없으나 그러면 뚫고 안착 나오면 그때 매수해도 안 늦어요. 어, 안 늦다. 그때 매수를 하고, 일단 여기 부분이 이탈이 된다면 조금 조심을 하시라. 여기가 어, 깨질 가능성이 저는, 어, 조금 높다라고 생각이 돼요. 한 번, 두 번, 어, 세 번째는 깨질 가능성이 높다. 어, 그렇다면 다시 삼십사 케이 레벨까지, 어, 내려올 수 있는, 어, 그런 가능성이 길이 열리기 때문에 미리 조금 조심을 하자, 어, 라는 내용이에요. 라는 내용이다. 여기를 지켜주고 올라온다면 상관이 없는데, 어, 일단 지켜봐야 되는, 어, 상황으로 빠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조심하자라는 내용입니다. 어, 그 점들 조금 참고하셔서 어, 우리가 갖고 있는 코인들 좀 대응에 나서신다면 조금 도움이 되실 것으로 어, 판단을 하고요. 어, 매도 재매수 어떻게 하라고 했는지 봤던 코인들 한번 보는 시간들을 가져가 보도록 어, 할게요. 어, 일단 샌드박스가 먼저 뜨네요. 일단 샌드박스 먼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샌드박스 먼저 보고 가시면 역헤드 앤 숄더가 떴다. 어, 역헤드 앤 숄더가 떴고 여기 부분, 어, 여기 이십오 퍼센트 매도, 여기 재매수였죠. 재매수 구간 이십오 퍼센트 매도 재매수. 그 다음 여기에서도 이십오 퍼센트 매도, 여기에서 재매수였는데, 어, 여기 구간 안 왔어요. 어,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 일단 이십오 퍼센트를 매도를 하고, 어, 안 오면 어떻게 해요? 안 오면 어떻게 해요? 뚫고 올라가더라도 이 자리는 다시 지지 테스트하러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이 자리 다시 왔다. 어, 여기 재매수를 하고 지금 여기 저항대에 지금 막혀져 있는데, 어, 막혀져 있는데, 어, 샌드박스는 제가 일단, 어, 말씀드렸던 부분이 여기, 어, 이 부분들이었죠. 어, 육천백사십이 원, 오천구백삼십삼 원, 오천칠백오십일, 오천오백십팔 원 자리에서는 일단, 어, 많은 매도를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왜냐면, 어, 예전에 지켜줬던 구간, 예전에 지켜줬던 구간들, 어, 여기 구간들이요. 어, 그래서 이 구간을 한번 밀릴 수 있기 때문에 밀림이 나온다면 재매수에 들어가면 돼요. 우리는 재매수에 들어가면 되고, 어, 여기가 뚫고 올라가더라도 이 자리는 다시 안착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 포지션을 조금 정리했다가, 어, 여기에서, 어, 이십오 퍼센트 매도, 여기에서 재매수에 임하시면, 어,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여기, 어, 여기 부분 육천백사십이 원, 오천구백삼십삼 원 여기에서 한번 정리했다가, 어, 여, 여자리나 여자리 온다면 재매수에 들어가면 되고, 뚫고 올라간다면 안착이 나오면, 어, 그때 매수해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그만큼 이 자리가 중요합니다. 뚫고 올라간다면, 어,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으로 바라볼 수가 있고, 어, 밀린다면, 어, 밀린다면 우리는 저점에 다시 매수할 수 있는, 어, 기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샌드박스, 어, 그 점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하이브코인, 하이브코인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지금 많이 안 해놨는데, 어, 하이브코인, 어, 보게 되신다면 여기에서 이십오 퍼센트 매도, 여기에 재매수였죠. 어, 그 다음 여기 이십오 퍼센트 매도, 여기 재매수 구간 또 왔어요. 어, 왔고, 어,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 매도, 재매수, 매도, 재매수. 어, 이렇게만 한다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는, 어, 우리가 수익을 내면서 갈 수 있다. 어, 그 점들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고, 시아코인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시아코인 보고 가신다면 어, 여기 한번 여기에서 매도해 볼 분들은 여기에서 재매수 한번 해보시라. 캔들 단기 지지라인 어, 여기 부분 다시 이탈되면 어, 별로 좋지 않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지켜주면서 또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시아코인도 지금 역헤드앤숄더 어, 패턴이 나와져 있습니다. 여기를 뚫고 지지를 받아준다면 어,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다. 어, 그 점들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여기 부분 이탈 시 조금 조심하시라 어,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 다른 코인에 비해 지금 안 오르고 있죠. 엔에프티가 지금 선봉, 선봉대예요. 선봉대. 어, 비트가 행, 해, 어, 회복을 한다면 엔에프티 계열 코인들이 어, 선봉대로 나섰다가 어, 시아나 하이브 후발주자, 어, 하이브코인도 하이브코인, 시아코인도 어, 거의 막판쯤에 크게 오르는 어, 모습이 나왔죠. 어, 그래서 그 부분 조금 잘 참고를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웹쓰리 관련, 어, 엔에프티 관련 코인들은 어, 비트코인이 조금 회복한다면 어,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회복한다면 조금 많이 오를 코인들이 엔에프티 계열의 코인들, 어, 특히 샌드박스, 뭐 디센트럴랜드, 뭐 왁스코인 등등이 있죠. 어, 시아코인, 하이브코인, 뭐 스토리지, 뭐 웹쓰리 관련 코인 같은 경우도 어, 비트코인이 회복한다면 조금 좋은 반등 추세를 보일 것으로 어, 생각을 합니다. 그 점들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보라코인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보신다면 여기에서 이십오 퍼센트 매도, 여기에서 어, 재매수 구간 왔었죠. 그 다음 여기에서도 이십오 퍼센트 매도, 여기에서 재매수 구간이었어요. 또 왔었죠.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흘러갔다. 매도, 재매수, 매도, 재매수. 어, 이렇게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보라코인은 제가 여기 부분 이탈되면 조금 먼저 조심하시라 했던 부분이죠. 어, 여기 부분을 이탈한다면 조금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일단 보라코인, 자, 여기 부분은 한번 밀릴 수 있어요. 천사백팔십육, 천사백 원. 어, 여기서 매도, 여기 부분, 어, 재매수 이어 가신다면 좋을 것 같고, 어, 일단은 보라코인은 여기를 일단 어, 뚫고 나온다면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뀝니다. 어, 그 점들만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참고 파워렛저, 렛저, 렛저, 파워렛저 어, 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파워렛저 같은 경우는 어, 카카오톡 멤버십 회원방에, 어, 카카오톡 멤버십 회원방에 여기 여기 어, 분할 매도에 임하시라. 어, 여기까지 다시 눌린다. 어, 파워렛저는 어, 그러면서 어, 사진으로도 말씀을 드렸죠. 어, 이렇게 카카오톡 회원방에 이렇게 전달을 해드렸다. 어, 여기에서 이렇게 어, 단기 반등이 나왔다가 여기까지 어, 내려올 수 있다. 그러면서 어, 유튜브에서도 이 부분에서 어, 분할 매수를 한번 해보시라. 어, 렛저, 파워렛저 그러면서 반등이 나왔죠. 여기에서 또 이십오 퍼센트 매도, 여기에서 재매수였는데 조금 더 떨어졌어요. 더 떨어졌고, 어, 파워렛저 코인 같은 경우 여기에서 한번 매도 구간인데 안 오고 있죠. 계속. 어, 안 오고 있는데 오면 여기에서 한번 매도, 재매수, 매도, 재매수, 어, 이렇게 활용을 조금 해보시라 어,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파워렛저. 어, 그 부분들 조금 참고를 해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텍스, 텍스, 스택스. 어, 스택스는 박스권 하단부 이탈하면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크게 빠졌죠. 크게 빠졌고, 어, 이탈이 나오면서 크게 빠지는 모습이 나왔는데, 어, 스택스 여기에서 이십오 퍼센트 매도죠. 여기에 재매수 구간이었죠. 왔죠. 매도 재매수. 다음 여기에서도 한번 매도, 여기에 재매수. 어, 스택스도 역헤드앤숄더, 거의 다 대부분 코인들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떠 있더라고요. 어, 떠 있는데, 어, 폴리곤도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폴리곤. 폴리곤은 달러 차트를 조금 참고하시라 라고 계속해서 어, 말씀을 드렸죠. 어, 달러 차트예요. 달러 차트고, 어, 달러 차트 여기, 어, 추세선이 중요하다. 추세 이탈이 나온다면 미리 대응을 조금 하시라 어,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일단 그러면서, 어, 카카오톡 멤버십 회원방에서, 어, 폴리곤 여기 여기 부분, 어, 한번 매도에 임하자. 어, 여기 왔다가 꺾였죠. 폴리곤 꺾이고 다시 여기를 못 뚫고 꺾이는데 여기에서도 한번 꺾일 가능성, 꺾일 가능성. 어, 여기를 뚫고 추세선 안으로 다시 들어온다면, 어, 조금 긍정적인 흐름으로, 어, 바뀔 수 있어요. 어, 그 부분들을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일단은 여기에서는 한번 매도를 임하셔야, 어, 된다. 어, 그리고 추세 안으로 들어올 때, 어, 재매수에 임하신다든지 뚫고 올라와서 눌릴 때, 어, 그때 매수하셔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폴리곤. <coughs> 아, 디센트, 센트, 센트, 디센트. 음, 잠시만요.
어, 디센트, 디센트 어, 보게 되시면 여기 한번 매도 재매수, 다음 여기 왔다가 여기 또 왔죠. 여기 재매수, 다음 여기 매도, 어, 재매수, 어, 이렇게 이어나가신다면 어, 개수를 늘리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어, 이십오 퍼센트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으로 어, 판단을 합니다. 판단을 하고 여기까지 들어 올렸네요. 여기까지 들어 올리고 여기, 여기 다시 올 수 있다. 여기 부분을 어, 삼, 삼, 사, 칠, 삼 어, 라인 어, 디센트 그 부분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거의다가, 거의다가 지금 어, 이렇게 어, 만들고 있는데 이제 올라온다면 여기 뚫고 나오는 자리, 지켜줬던 자리 뚫고 나온다면 여기에 까지 내려올 수 있다. 올라가더라도 어, 그 부분들을 조금 참고를 하시면서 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디센트의 디센트럴랜드 어, 그 부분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일단은 비트코인이 조금 살아난다면, 살아난다면 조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어요. 좋은 방향으로. 지금 비트코인이 조금 회복세를 보이니까 어, 많은 코인들이 많이 올라오는 어, 모습이 나오고 있죠. 많은 모습이 나오고 있고, 어, 일단은 비트코인 어, 제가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은 여기다. 여기 이탈 시는 조금 조심하시라. 그 부분들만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 긍정적인 부분이 나오려면 못 뚫던 곳을 뚫어준다면 강력한 지지로 활용할 수 있다. 어, 그 부분들도 조금 참고에, 참고를 어, 해주신다면 도움이 될 거예요. 도움이 될 거고, 그렇다면 여기에서 저항이 밀리더라도 강력한 어, 지지를 바탕으로 지켜준다면 어, 반등 추세 유지다. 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어, 그 부분들을 조금 어, 참고를 하시면서 이탈이 된다면 위험! 강력한 지지가 이탈이 된다면 어떻게 된다? 강력한 저항대로 또 바뀝니다. 어, 그래서 반등 추세 기준으로 잡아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어, 말이다. 아무튼 그 부분들 어, 조금 참고를 하시, 해주시면서 어, 조금 보신다면 어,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요. 판단하고 아무튼 어, 지금 설명절 어, 잘 보내시고요. <laughs> 보내시고 아무튼 어, 방송은 어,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못다한 내용 조금 차트를 보면서 매도 재매수 조금 수정할 게 있으면 오늘 저녁에 방송을 또 할 거예요. 오늘 저녁 방송에 어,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